국제결혼 업체들이 자주 위반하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사례를 알려. 어, 첫 번째, 어, 무등록 영업. 결혼중개업자는 자본금, 보증보험, 사무실 요건을 충족한 뒤 관할 어, 지자체에 등록해야 됩니다. 어, 등록증이 없는 업체는 무허가 업체이기 때문에 추후 어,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법적인 어, 책임을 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, 어, 명의대여. 결혼중개업자는 타인에게 자신의 명의나 어, 상호 등록증을 대여할 수 없습니다. 실장들은 여러 회사를 옮겨다니며 영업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어, 생겼을 때 법적 책임을 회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세 번째, 허위 과장 광고 및 개인정보 유출. 어, 계약 전에는 상대방의 국가, 어, 나이, 직업, 인종 등 신상 정보를 제공할 수 없다는 메시지 주시면 여성정보 보내드릴게요라는 방식으로 무분별한 프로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는 명백한 법령 위반일 뿐 아니라 어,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업체임을 보여줍니다. 네 번째, 미성년자 소개 및 단체 맞선. 어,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 소개는 불법이며 어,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하더라도 예외는 없습니다. 한 이용자에게 뭐 두 명 이상을 동시에 소개하는 장소에서 다수의 어, 신랑 신부를 동시에 매칭하는 행위, 결혼중개를 목적으로 외국인 여성들을 한 곳에 기숙시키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신상정보 제공. 결혼중개업자는 상대방의 신상정보를 이해 가능한 언어로 번역 및 어, 공증한 어, 서면으로 제공해야 합니다. 어, 취업용 미용증명서를 사용해 서류 준비된 신부, 뭐 빠른 맞선 가능 등을 뭐 이렇게 홍보하면 위법 행위이며 어, 최근에는 베트남 정부에서도 어, 통하지 않는